하, 이 추운 겨울엔 이 멸치국수 한 그릇이면 따뜻하고 든든하게 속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국수는 잊어라! 멸치국수계 신흥 강자가 떴다! 이름하여 새싹삼 국수. 그 주인공을 만나러 광주 도산동을 찾았습니다. 계절이 계절인 만큼 식당에 많은 손님들이 후루룩 쩝쩝, 후루룩 쩝쩝 맛 좋은 국수를 먹으러 왔는데요.
국수가 이렇게 맛있는데 왜 이렇게 싼 거죠?
국수에 삼이 들어가는데 이 가격에 말도 안 되죠.
여러분 보이십니까? 네, 이거 실화 맞습니다.
멸치국수 2개요.
손님들의 기대에 부응할 새싹 삼국수 대령이요. 아직 문을 연 지 6개월밖에 안 된 이 집은 단돈 3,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과 새싹 삼국수라는 이색 메뉴로 단숨에 맛집으로 등극했습니다.
삼이 들어간 국수는 처음 봤는데요.
뭐 국수에 삼이 들어가는 거 처음 봤어요.
남자들은 삼을 먹어야 되는 것이야.
뿌리와 줄기는 물론 잎까지 모두 통째로 먹을 수 있는 새싹삼. 2년 미만의 인삼을 시설에서 재배해 싹을 틔운 건데요. 항산화 효과와 면역 강화를 돕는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고 쌉쌀하고 개운한 맛이 일품입니다.
제가 몸이 많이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사위가 이거를 이 삼을 사다 줬는데 이걸 먹고 제가 몸이 많이 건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손님들도 이거를 한 뿌리씩 넣어주면은 건강해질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피디님 하나 드셔보실래요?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응?
아, 진짜 맛있어요?
네. 통째로 드시면 힘이 불끈불끈 일어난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이거 먹고 건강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힘이 나네.
<laughs>
오호라, 우리 제작진도 효과를 본 새싹삼 손님들이 직접 먹어봤습니다. 과연 그 맛이 어떨까요?
새싹 너무너무 맛있어요.
국수를 먹고 나니까 2018년 힘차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수 안에 심을 봤더니 힘이 불끈불끈 나네요.
맛있다. 정말 맛있네요.
그래요? 멸치 국물이 따끈해서 좋아요. 오늘 추운데 따끈한 국물이 몸을 녹여주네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국물 맛 진짜 진한데 어떻게 만든지 진짜 궁금해.
맛있는 육수 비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국수의 생명은 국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장님은 육수를 낼 때 엄청난 정성을 쏟습니다. 다시마, 꽃게, 고추씨, 대파, 그리고 멸치와 밴댕이까지 이 모든 걸 한데 모아 육수를 냅니다. 자, 놀라지 마세요. 육수 재료만 무려 14가지. 아이고, 드디어 뚜껑 닫혔네.
사장님, 육수에 이렇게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많이 들어갑니다. 정성스럽게 더 맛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근데 제 키포인트는 이것이 다 아니랍니다. 조금 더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어머, 사장님, 저 현기증 나요. 대체 뭐가 더 들어간다는 거죠? 그 비법을 직접 보여주겠다는
사장님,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저만의 특별한 비법입니다. 육수 냈던 멸치를 다시 건조를 시켜서 건조시켰던 멸치를 이렇게 갈아서 육수에 다시 넣고 있습니다.
아하, 다 쓴 멸치도 다시 보자. 멸치가 제 한 몸 희생하면 우리들의 입은 더 즐거워지는데요. 이야, 곱게 갈렸죠?
소금부터 간을 좀 해야 되니까.
14가지 재료를 넣은 육수에 이 집만의 1급 비법 멸치가루를 넣습니다. 그 다음 1시간 동안 팔팔 끓여요.
사장님, 이렇게 하시면 좀 맛이 달라지나요?
네, 제가 여러 번의 실패를 거듭을 했는데 이렇게 멸치가루를 좀 다시 쓰니까 멸치 육수가 더 깔끔하고 진하고 그러더라고요.
자, 사장님의 자부심 가득한 잘 끓은 육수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어우, 색이 진한 게 국물 맛이 깊어 보이죠?
사장님, 이게 뭐예요?
숙성된 생면입니다.
아, 생면으로 쓰시는 거예요?
네.
아, 왜 쓰시는 거예요?
밀가루 냄새, 특유의 냄새도 없어지면서 쫄깃쫄깃한 맛이 있기 때문에 제가 생면을 쓰고 있습니다.
국수는 일반적으로 소면을 많이 쓰는데 이 집은 직접 만든 생면을 씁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국수를 팔 수 있는 건데요. 반죽은 쓸 양만큼 잘라 공기 차단을 위해 랩으로 꽁꽁 감싼 뒤 이틀 동안 냉장고에서 숙성시킵니다. 주문이 들어오는 즉시 반죽을 기계에 넣고 면을 뽑는데요. 잘 삶아진 생면은 찬물로 직행! 시원하게 냉수 마찰을 하고 나면 탱글탱글 쫄깃한 면으로 부활 성공! 당근, 애호박 올려주고 뜨끈한 육수 더해준 뒤에 화룡점정 새싹삼까지 또! 캬, 이 넉넉한 한 그릇에 추위도 사르르르 녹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그 맛보다 훨씬 더 맛있는 새싹 삼국수. 생면이라 속도 더부룩하지 않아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기기에 좋습니다.
다른 데보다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면발이 진짜 생명인데 맛있어요.
제가 국수를 좋아하는데 여기 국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국물도 진하고요. 면발도 쫄깃쫄깃하면서 삼까지 들어가서 저거 최고로 맛있습니다.
아유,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요. 가격 파괴 맛집답게 국수와 돈가스 세트도 단돈 6,000원. 손님들이 더 배불리 즐길 수 있겠죠. 그리고 매콤한 비빔국수도 빠지면 서운하지 않아. 입맛 당기는 데는 이만한 게 없죠. 손은 많이 가지만 늘 건강한 음식을 주고 싶다는 사장님.
앞으로도 저렴하고 맛있는 국수를 만들 거고요. 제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건강국수 열심히 정성스럽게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네, 사장님 파이팅이에요. 특별한 정성을 담아 만든 새싹 삼국수. 건강을 생각한 음식은 더 훌륭한 맛을 선사하는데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누구나 반기는 특별한 별미. 추운 오늘 따뜻한 새싹 삼국수 어떠세요?